어우, 진짜 크다. 오.
이야, 맛있겠다. 우와. 우와. 더니야, 배고파? 음, 아빠가 금방 이거 참치 주먹밥 해줄게. 더니, 더니야, 머리에 까치가 왔다 갔나봐. <laughs> 까치머리가 됐어. 음, 한나, 한나 자, 아, 쏙. <laughs> 어? 더니 머리 보고 있는 거야? <laughs> 괜찮아, 멋있어. 이따가 우리 <laughs> 모자 쓰고 가자, 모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헝가리부부 김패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맛있어, 더니야?
응.
<laughs> 하나도 아. 음. <laughs> 아이, 좋아. <laughs> 오늘 저희는요, 처갓집으로 가서 솥뚜껑에다가 보리굴비를 아주 맛있게 구워서 시원한 녹차물에 마른 밥하고 같이 한번 먹어볼 예정이에요. 어, 아, 쏙. <laughs> 그리고 오늘 먹는 그 보리굴비는 제가 또 추석 선물로 공동구매를 준비해가지고 오늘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하나, 아, 음. 더니 오빠는 아빠가 좀 더 크게 만들어줄게. 저거는 한나 거라 조금 작은 거야. 이거는 우와, 더니 거. <laughs> 한나 여기 있어요. 아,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사랑해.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상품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고급스러운 황금 보자기에 쌓여 있어서 선물로 드리기에도 정말 좋은 상품이고요. 이 보자기를 한번 풀어보시면 영광 법성포 새싹 보리굴비라는 아주 고급스러운 상자가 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이십팔 센티미터 이상의 아주 특대 사이즈 굴비들만 모아가지고 구매 후 냉동 보관하시거나 꺼내서 드실 때 아주 편리하게 전부 낱개로 진공 포장을 해놨고요. 실제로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번에는 제가 자로 한번 직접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이건 이십구 센티미터, 머리부터 꼬리까지. 오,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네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이것도 이십구 센티미터. 그래서 사이즈는 특대가 맞고, 지금 이 두께를 보시면요, 아주 빵빵한 두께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보통 보리굴비라고 하면은 좀 건조된 제품들이 많이 있어서 쌀뜨물에 불려서 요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찜기에 쪄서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 굴비는 딱 보시기에도 굉장히 통통하죠? 이거는 반건조 보리굴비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일반 보리굴비보다 먹을 게 상당히 많고요. 이거는 간단하게 비늘들 제거하고 큰 지느러미들만 살짝 다듬어서 그냥 바로 구워 드시면은 아주 촉촉하고 맛있는 보리굴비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에 지금 인터넷에서 유명한 제품이에요. 검색창에다가 새싹 보리굴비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정말 많은 좋은 후기들과 블로그 포스팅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제품의 자세한 맛과 상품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그런 후기들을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처음에 이 상품에 대해서 제가 공동구매 제안을 받았을 땐 다섯 마리 세트가 칠만 이천구백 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열 마리 한 세트가 십일만 구천 원에 소개해 달라고 제가 먼저 제의를 받았었는데, 그 가격 그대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면 더니 그리고 한나아빠가 아니죠. 제가 그 후에 회사 측과 정말 많은 대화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 진행하는 공동구매 특성에 맞게 더 많은 할인율을 적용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 주실 것이라고 제가 계속 요청을 드려서 결국 마리당 천 원의 할인율을 더 얻어냈습니다. 그래서 다섯 마리 한 세트 기준으로 육만 칠천구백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열 마리짜리 세트 같은 경우는 무려 만 원이나 더 할인해서 십만 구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삼 일간 구매가 가능하신데 다음 주중에는 모든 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게 월요일까지 판매되는 모든 물량에 대해서는 수요일까지 꼭 발송해 주시기로 저랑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배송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많은 분들이 요즘 걱정해 주시는 오염수 방류 전 거의 마지막으로 작업된 물량이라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럼 아직도 추석 선물을 뭘로 할지 못 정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제사상에 올릴 아주 맛있는 굴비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좋은 굴비 꼭 구매하시고요. 저도 얼른 어, 굴비를 손질해 가지고 처갓집으로 가서 오늘 장인 장모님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야, 뽀잉뽀잉하게 저 공 가져오세요. 공. 뽀잉뽀잉. 옳지. 자, 우리 한나 올라오세요. 후, 우, 우, 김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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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보잉. 김한나, 한나, 김한나, 한나, 하나, 둘, 셋, 뭐야. 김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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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너지가 다 됐어요. 뽀뽀. 와, 뾰로롱. 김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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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 김한나, 한나, 하나, 둘, 셋. 와. 아이, 신나.
아빠 뭐 만들어요?
네, 새우전하고 호박전이요.
새우?
왜냐하면 보리굴비만 가지고는 양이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새우전하고 호박전으로 같이 가지고 갈 겁니다.
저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잠깐만요. 그리고 헝가리가 바다가 없다 보니까 해산물이 엄청 비싸요. 지금 요 보시는 새우, 이거 한 스무 마리가 어제 산 건데 이만 오천 원?
얼마요?
와우. <laughs> 그래서 굴비 두 마리 가격이에요. 굴비 두 마리. <laughs> 새우전. 어, 이거 뜨거우니까 금방 식혀서 줄게. 음, 호박전. 호박이 너무 작아서 제가 조금 어슷썰기로 좀 길쭉하게 잘랐습니다. 음, 자, 자, 자. 여기 있어요. 어, 뜨거운데. <laughs> 대단해, 김한나. <laughs> 음. 오늘 굴비랑 같이 먹으려고 제가 어제 녹차 티백을 한 일 리터 정도 되는 물로 잘 우려냈습니다. 이거 가지고 갈 거고요. 그래서 새우랑 호박 다 붙였고, 얼마 전에 누가 헝가리를 떠나시면서 이 전기밥솥을 중고로 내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저렴하게 전기밥솥을 중고로 사서 이거는 이제 처갓집에다가 계속 놓고 쓸 거예요. 그러면 얼른 다 챙겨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니야, 출발 한번 해볼래?
출발.
<laughs> 고마워.
괜찮아.
모르지. 우후. 잘 있었어요. <laughs> 엄마 손에서 생선 냄새가 나지? 오늘도 헝가리의 날씨는 기가 막힙니다. 한낮 최고기온 삼십 도까지 올라갈 예정이라 바깥에서 요리해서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잘 잤어요, 공주님. <laughs> 토니야, 우리 모르지 간식 주자.
응, 알았어.
오,
이거는 아예.
그거는 아래. 이야. <laughs> 아유, 오면서 잤는데 어떻게 도착하자마자 딱 일어났어. <laughs> 토니야, 이거 뭐야?
아유, 근데 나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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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우니까 저거 만져볼 거야.
얼음. <laughs> 이따가 우리 이 얼음물에다가 밥을 탁 넣어가지고 맛있는 생선이랑 먹을 거야. 들어가자.
Sziasztok!
Sziasztok! Ó, jó napot kívánok! <laughs> Jól vagyunk, és te? Uh, meleg?
Meleg van kint.
<laughs> Szia, mama!
Hello! Hol a baba? Szia! Itt van babád, mutasd mamát.
예. 콩순이 들고 왔어요.
Megvan a babád? Tiedé? Igen?
요즘 콩순이 없으면 안 돼요, 우리 한나는.
Akkor most másikat hoztál. Igen.
오, mit főzőn anya?
Kakaós csigát sütök.
카카오씨가. 허허. 음. <laughs> 밥통. 오이, 토니가 들고 와요.
아, ez ajándékot.
우와.
Nehéz ajándékot hozol. Köszönöm szépen, nagyon nehéz. És miért, Dani?
Jézfőző.
Igen?
우와.
Óha! És hol legyen neki a helye? Ah!
우와.
Amikor megnyomjuk, akkor készül.
그리고 여기는 쌀이 안 남미라서 제가 십 킬로그램짜리 쌀도 가져왔습니다. 오, 아니야. 아저씨야, 안 돼. 이천 쌀.
Jó sok!
이겐. <laughs> 그러면 오르씨가 밥 하는 동안 저는 얼른 나가서 불 피워서 생선 구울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사랑해.
일단 불부터 붙일게요. 한나 모래놀이 해요. <laughs> 예. 그래서 보리굴비는 제가 집에서 비늘하고 지느러미 제거하고 칼집을 좀 내가지고 왔어요. 불이 조금 약해지는 대로 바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기름칠한 솥뚜껑 올리고 반건조 보리굴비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조심해, 기름 튈 수 있어. 오, 진짜 크다. 오! 우와. 우와. 근데 제가 잘못 구워가지고 여기 껍질들이 다 없어졌어요. <laughs> 한나야, 인형 그네 태워주는 거야? 어, 착한 언니네. <laughs>
Igen. Oda.
아, <laughs> 거기에도? 와, 진짜 착한 언니다.
Együtt.
<laughs> 한나 동생 필요하겠네. <laughs>
어, 맛있겠다. 어, 배고파요.
Kezét.
와.
Hú. Au.
이야.
맛있겠다.
Na, majd megkérjük a Samet, hogy mutassa meg, hogy kell ezt enni.
Te jó.
아, először víz kicsit.
Um, Szem, mutasd meg, hogy kell enni.
Aha. Jó. Víz, és zsolt a víz.
Hal.
Hal. 이렇게.
És így.
Aha, és enni.
Na. Akkor ennyi. Na. Akkor nézzük, hogy sikerül nekem.
Megpróbálni. Aha.
Igen.
오, 나도 얘 보고 싶다.
네. 어, 더니도 이렇게 해줄게, 아빠가.
맞아? 얼음이랑 같이?
음, 얼음이랑 같이.
És utána hal. Hal.
우와.
Hmm.
Milyen ízű?
A halnak a, a ízét lehet érezni csak.
Különleges. Különleges.
Uh-huh.
Hát a tea ez valahogy <laughs> fura.
어, 한 번 더 드세요. 음.
Különleges.
<laughs>
De jó.
요.
Jó.
오, 요 헐러니.
Jó.
요 이빠겨.
Ebből
Persze.
<laughs>
Azért van.
Amit csak.
Ez cukkini.
Hmm.
Ez meg királyra.
Uh-huh.
어, 간장도 가져왔어요.
아빠,
어?
Annak nem hoztam.
Az van.
근데 물 말고.
물 말고?
음, 저건 내가
어, 그럼.
Finom a
안 맛있어.
어, <laughs> 알았어. 그거 아빠가 먹을게.
그것만 먹어.
알았어. <laughs>
근데 왜 얼음 나오는 거야?
<laughs>
차갑게 밥을 해서 먹으면 생선이 더 맛있어진대.
Hopp.
Nézd!
맞아?
응.
Hol van?
Milyen az hal íze?
Milyen a hal íze?
A finom.
Finom a hal.
Finom.
Finom. A hal nagyon finom.
A finom.
우후.
A hal nagyon finom, ez a tej egy kicsit olyan különlegesnek tűnik.
아하. 보리굴비가 맛있죠.
Egyed.
<laughs>
Ham-ham.
Kell kipecázni.
음, 오로시도 한번 먹어보세요.
És ilyet is lehet hozzá?
아니야, 아니야.
Nem?
그것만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요.
아빠 생선, 생선, 생선,
네. 음.
음.
생선.
어, 알았어, 더니야. 생선 줄게. 맛이 어때요?
건강에 좋아요.
건강에 좋은 맛이야? <laughs> 자, 더니 생선. 여기 생선 같이 먹어. 이거 보리굴비야. 해봐. 보리굴비 해봐.
보이급이.
맞아.
Leesett, nem baj. Baba?
아이고, 아이고.
Babára esett most.
<laughs> 음, 잘 먹네.
보리굴비?
어, 맞아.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Hasonlít az íze a receptre.
Azt kóstold le.
엄마, 엄마,
오, 부제시 보이.
응, 응.
Hát,
녹차를 그냥, 그냥 마시면 괜찮아. Not, not like this. It's not very weird.
따로 먹어. <laughs> 따로 먹어요. 우와.
Ne behúzom a állati.
<laughs>
Nem.
Lehet nekem onnan lopni.
Nagyon farok.
오, forog is. <laughs>
Mm, finom. Mm. Jobban meg kell volna sütni.
우와, ügyes vagy, apu.
Farok. Jobban guszta.
이야, 하나도 이 녹차에 밥 말아 먹는 게 <laughs> 이제 맛이 들렸구나. 응? 맛있지? <laughs>
아빠, 얼음 더 주세요.
네, 알겠어요. 우와, 맛있겠다. 음, 생선. 음. 음.
Mm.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Ugyan.
음. 꼬리까지 아주 바삭하게 잘 구웠네요. 음.
음,
녹차물에다가 얼음을 다 풀어가지고 차갑게 해서 먹으니까 밥이 그냥 꼬들꼬들한 게 보리굴비랑 진짜 잘 어울리네. 와, 굴비가 <clears throat> 이렇게 촉촉해요, 촉촉해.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번 추석에는 보리굴비 꼭 드세요. 꼭 얼음물 녹차랑 드세요.
Igen.
음. 어, 그래서 반건조 보리굴비는 우리가 알고 있던 보리굴비랑 조금 다릅니다.
음.
살이 훨씬 더 부드럽고 촉촉하고 먹을 게 많고 진짜 간이 잘 되어 있는 맛있는 생물 굴비 먹는 것 같아요.
Szaglásom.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우리 한나는 이제 보리굴비도 잘 먹네요. 천천히 먹어. <laughs> 내려놓는 족족 없어져가지고. <laughs> 천천히 먹어요. <laughs> 장모님하고 어르신가 바쁘네요. <laughs> 어두영미죠. 머리 부분을 또 <laughs> 알뜰하게 드시네요.
Az a finom, az a farokrész.
음,
Finom.
음.
Hanna.
그래서
Abban behűpösöd.
Hanna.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Hát így nem az
음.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부터 삼 일간 구매하실 수 있는 반건조 보리굴비 추석 선물 세트 꼭 이용하시고요. 저희는 곧 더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Nem.
더니야 빠빠.
Daniel Papa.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맛있어. <laughs> 아이, 착해. <laughs>